안녕하세요. 성환 국가산단 예정 앞에 인접해 있는 토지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주소 천안시 성환읍 율금리 육백삼십오 다시 팔 육백십오 제곱미터, 천안시 성환읍 율금리 육백삼십일 다시 일 삼백팔십칠 제곱미터 두필지. 성환읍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고 있는 가장 큰 이슈는 바로 종축장 부지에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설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천안시는 해당 부지를 중심으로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계획을 확정. 이와 관련한 인프라와 주거지 개발도 함께 논의되고 있습니다. 기업 유치 배후 수요 증가, 토지 가치 상승. 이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매물이 위치한 율금리 일대 산단 예정지에서 가까운 거리에 향후 공장 부지나 창고나 물류 중심지로서도 가치가 확실히 높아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호재. 교통. 현재 성환읍에서 아산 음봉면으로 이어지는 국지도 칠십 호선 구간의 도로 확장 및 정비 사업의 본격화. 이 구간은 물류 이동뿐 아니라 산단 근로자들의 출퇴근 루트, 생활권 연결도로 접근성은 물론 교통량 분산 효과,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로 인해 부동산은 향상된 접근성, 인프라 개선, 인구 유입 증가 등을 통해 실질적인 이익과 가치 상승 예측으로 투자지역으로 적정합니다. 매매 희망 가격 육억. 개인 직접 매매. 연락처 공일공 삼사영육 육팔육육입니다. 연락 기다립니다.